자, 이래 온다 이가.
어,
이거 만나잖아.
어,
만나면서 야를 돌리잖아.
응,
야도 같이 돌려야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두 개 다 같이 돌아가야 돼.
응, 응, 응,
돌면서 야는 내려오고, 야는 위로 갔다가 내려오고.
응, 응,
알겠지? 그래 되면 임마가 더 이상 임마가 도망을 안 간다고.
응,
뒤로 안 가잖아. 이래 한번 꺾이기 때문에.
응, 응,
그럼 요 지금 만들어졌잖아. 여기서 네가 막 이래 집어넣을 필요가 없어.
응,
요만큼만 살짝 들어가 야만 걸리면 돼.
응,
요만큼만 반셈만 걸리면 돼 이렇게.
응.
그럼 야가 따라오잖아 봐라. 그럼 이래 끝인 거라.
어, 어.
알겠나? 야, 그거 또 반대고.
반대 상관없지 않나?
상관있지. 가면 돌리는 게 반대로 돌려야 되는데. 그래, 맞기는 맞다. 맞기는 맞는데. <laughs> 벌써. <laughs> 그치. 그렇지, 그렇지.
수평.
수평, 그렇지, 수평.
내, 아, 이걸 올리고.
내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수평.
안 된다, 씨. 안 된다, 안 된다.
어, 안 온다.
안 오지? 아, 조금 아쉽다, 맞지? 놀잖아, 얘.
수평.
됐어, 됐어.
어, 안 온다.
아씨, 안 오네.
이게 안 온다. 이게 안 온다. 이것만 돈다.
해가지고, 요래 돌리잖아. 요래 돌린단 말이라. 그럼 여기서, 니는, 하시, 실패를 뭐 하겠어. 이래 도는 거라, 이래.
아, 아,
맞지, 맞지? 가봐, 여기서 살짝 더 들어봐.
아, 아.
수평보다, 살짝 더 들어. 아사리 위로 가는 게 낫네. 이렇게.
아, 위로.
이렇게. 그리, 요 돌리는 게 수평보다 내려가면 안 되는 거고.
아, 올라가야 봐야 되네.
아사리 올리가지고 각을 더 만들어도 되겠네. 봐라, 금방 또 안 가잖아. <laughs> 같이 돌리라고.
같이 돌렸는데.
좀 자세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살짝 올려. 뒤를. 아니지, 뒤로 올리라고. 진짜 내리지 말고. 그래. 다시 살릴 수 있다. 올려. 에이, 끝났다, 이 자식아.
아, 안 온다.
됐다, 됐다, 됐다. 간다, 간다. 이 상태로 돌려봐라. 올리지 말고 거기서 내리고. 그렇지, 그렇지.
올리고, 아, 이제 안 온다.
묶이긴 묶였는데.
묶이긴 못 끼다. 묶이긴 못 끼다. 여기서 요렇게 돌릴 때, 요는 얘를 들면 안 돼.
응. 응.
무조건 내려오는 게 좋고, 내려가 돌리가지고 요쯤에서 살짝 올리는 게 나아.
응.
두 개를 같이 돌려. 그렇지. 이거만 위로 올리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내라 이제. 아, 그렇지. <laughs> 언니 잘한다 이제. <laughs> 그래서 살짝 뒷구멍 뒤로 올려.
여기
올려, 올려. 아니, 뒷구멍 올리라고. 자식아. 내려오는 게 아니고. <laughs> 그렇지, 올려. 왜 자꾸 뒷구멍을 내려오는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여기까지 니 완벽하다. <laughs> 뒤를 살짝 들어. 끄트머리 넘어가고 나서 뒤를 들어. 거기서 뒤를 들어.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여기서 들어간 소리지?
거기서 뒤, 아, 아니. 지나가서.
여기는 수평으로 오고,
가서, 거기서 들어. 뒤를 아직 못 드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는 왜?
그거 아니다.
여기는 수평.
하면서 뒤로 들어. 그렇지. 벗어. 돌아가지. 돌아갈 때 네가 힘들잖아.
어.
힘들면은 살짝 이렇게 올려. 올려놨지. 올리면 이제 고리 만들어졌잖아.
올렸고, 어.
그럼 돌아간다고.
어.
그럼 여기서 돌아가면서 얘가 이제 걸리지. 걸리면 야 손을 놓으면 돼. 그럼 여기까지 와서 올려.
여기, 아, 내 가슴 앞에서 올려서
그 다음에 돌아가서 그 부분에는 매나 수평이고, 매나 수평이고, 올리고.
얘는 수평으로 오고, 얘는 수평으로 오고, 내 가슴에서 올리고.
그렇지. 요래가 요거는 끝까지 잡을 필요 없대. 한번 걸리기 시작하면 나오면 된다.
아,
이건 걸리기 시작하면 놓으면 돼. 그래야지 네가 손을 안 다친다. 얘가 이제 팍 붙어보거든.
땡겼다.
그렇지. 그렇지. 오, 이제 좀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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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것을 지야 뒤로 뒤로 고 그래, 거기서 집어넣어. 거기서 넣어. 그렇지. 어. <laughs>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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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거든. 그래서 야가 있나? 네가 지금 내 바닥에 너무 붙었는데 위로 올라가서 만들어 놓으면 더 편하다. 나중에. 오오 오오. 알지. 그렇지. 들어야 들어 들어 들어. 또 봐라, 또 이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laughs> 어, 됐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만나 돌릴 때 네가 지금 여기서 이상하게 돌리고 있거든.
어. 응.
그래서 요래 돌리면서 같이 돌리잖아, 임마랑.
응.
같이 두 개를 돌리면서 야가 약간은 위로 올라와야 돼. 요마가 고리가 밑에 있으면 네가 끌어올려야 되니까 힘들고, 요 위로 올려놓으면은 요 벌써부터 아니다. 요렇게 편해. 일이 편하거든. 요 밑에 있으면 이래 돼야 되고, 여기서 돌리면은 요렇게 돌아간다고. 이렇게.
어, 나도 해보자.
네가 지금 이렇게 돌린단 말이다.
응.
이 말 여기서 한번 손을 바꿔보면 돼. 그냥 바꾸고 빨리 바꾸고 요래 했을 때 여기서 또 바꾸고, 이걸 끝까지 네가 이까지 돌릴 필요가 없다고. 꼬일 때까지. 꼬이기 전에 내가 바꿔야 돼, 손을. 하고 야도 그렇고, 야도 요래 돌아갔을 때 여기서 내가 지금 요만큼은 더 갈 수 있거든. 더 가면 더 가고 나서부터 이래 바꾸면 돼. 근데 이거를 네가 굳이 이 끝까지 돌릴 필요가 없다고. 내가 빨리 편할 때 빨리 바꿔가 넣고, 바꿔가 넣고. 내 반경은 요 안에서 놀아. 여기서 이제 끝을 내야 돼. 이렇게. 여기서 끝이 나야 돼. 근데 여기서 네가 더 돌리게 되면 몸이 이마에 꺾인다, 이가. 극할 필요가 없다고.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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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편하지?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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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기까지 가고 이제 바꿔.
했다.
또 봐라, 또 봐라, 또 반대로 간다, 또. 정신 안 차릴래? 야, 반대야, 이거 반대. 그렇지. 뭐, 다 해라고 또 까먹고 있으면 왜 하는데? 좋아, 좋아. 그렇지.
아, 이제 오는 게 느껴진다.
그러고 여기서 끝을 내면 안 된대, 지야. 여기서, 니는 항상 대가리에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여기서 마지막은 여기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아, 느껴져야 되네.
눕혀져야 되니까, 이쯤 돼서 너무 꽉 쥐어 있으면 안 되는 기라. 그것도 네가 조절하면서 마지막 요와가 딱 끝을 내야 되거든. 이제 여기서 이제 손을 바꿔가지고 감는데, 야를 아니나 야를 약간 여유 있게 요렇게 감아. 요 위로. 그리고 네가 요 바싹 붙이가 안 당겨도 된다고. 야를 막 굳이 막 안 당길 필요 없어. 어차피 돌면서 당기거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시작하는 건 아니지. 무조건 요각에서 시작해야 돼. 요각에서. 그럼 욕하고 나서 내라. 내려오고 나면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면서 약간 시대가 요 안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요 밑에 보이지? 요 보면은 요 선이 지금 밑에서 올라오는 선이거든. 요 안으로 요 지금 이 꼭다리가 요 안으로 살살살 들어간다고 감긴다고.
어.
요걸 감을 때마다 이렇게 살살 감을 때마다 이게 살살살 안으로 감긴다고. 여기 요 안으로.
어.
요게 제일 좋은 거라. 제일 좋은 반생이라. 요거의 감기가 요마도 정리가 되면서 이게 감겨야 돼. 야는 야가 이제 따라오면서.
와이카나야. 아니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똑같다.
오늘 왜 안 되지?
지금 요가 지금 요 잘못됐잖아.
응, 응.
요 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도 그냥 요 갖다 대놓고 이래 만들면 돼. 이렇게 그냥 갖다 대놓고 또 만들면 돼. 만들어 가지고 이래 돌리면 돼. 그럼 이래 돌잖아. 이렇게 된다고. 그래 안 돌리기 전에는 다 어떻게든 간에 이 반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지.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아니 뒤로 뒤로 좀 빼봐. 신호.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 이제 들어야지. 들어, 그렇지.
<laughs> 그래서 대기만 돼. 안 되잖아, 이 자식아. 안 되잖아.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는 맞아. 하고 네가 여기서 올린 것도 맞아. 근데 돌릴 때 네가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요걸 내려온다고.
어, 내려면 안 되나?
내려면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돌려 올려 거꾸로.
아!
올려야지 야가 여기 걸려 있거든. 그래 야가 이렇게 들어가.
그럼 내가 이때까지 잘못했네.
그렇지. 거기서 뒤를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또 그거는 그렇게 할 때 그래 내려놓고 자를 걸 때 이게 요래 있는 것보다 요래 있는 게 낫다. 그래야 네 입막 안 빠진다. 야가 위로 올라와 있으니까 고리가. 더 가, 더 가, 좀 더 가고 더 가서 여기서 더 가서 더 가서 더 가서 올려. 그렇지. 오케이. 이까지 네가 맞단 말이다. 그럼 여기서 돌릴 때도 요 각이 요만큼 있잖아. 그러면 이래 돌리기 때문에 걸려야 된다고. 걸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니는 요래 돌리면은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아. 힘을 이래 돌리니까. 이보다 요래 돌리면은 요래 해놓으면은 야가 돌아가기가 더 편하다고. 걸리서. 하고 여기서 니는 여기서 요 내려보면은 야가 따라 들어와. 들어와가 돌거든. 야를 내려면은.
아, 내가 이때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 내려오고 여기서 요렇게 올려. 뒤를 올리면 야가 이제 감기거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가봐, 나가봐. 빨리 끊어봐.
흥분하지 말고. <laughs> 여기서도 봐라. 이래 하는 것보다 요렇게 요렇게 놓는 게 낫다는 얘기야. 걸려있으니까 입마가 안 빠진다고. 그럼 더 지나가야지. 더 지나가려고 하면 야가 기니까 안 될까 이가. 야를 살짝 더 빼도 돼. 요렇게 해도 돼. 그러고 나서 돌리가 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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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게 안 넣어도 된다고. 그래야지 이게 딱 도망가는 구멍이 짧을 수밖에 없어. 거기서 이제 돌려야지, 올려야지, 이 자식아. <laughs> 됐다, 됐다. <laughs> 뒤를 올려야지.
됐네.
뒤를 올려야지, 그래. 자꾸 네가 지금 버릇으로 요래 돌아갈 때 여기서 이래 내려보거든. 내려오면 안 돼. 요래 여기서 야 살짝 올리라고, 이렇게.
오케이.
올리라고. 뒤를 올려. 그렇지, 올려, 올려. 그렇지. <laughs> 그렇지. 내려오지 말고 다시. 올려. 됐다. <laughs> 그렇지. 들어야지, 이 자식아. 들어야지. 아니잖아. 또 왜 이래? 또 왜 이래? 아주 좋았는데 그래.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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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뒤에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오케이.
아, 여기 너무 너무 와서 여기서 들어가는 소리네.
네. 그렇지.
여기서.
다르지?
뭐 또 할 것도.
그렇지. 그렇지.
모르겠다.
급하게 하지 마라, 이 자식아. 또 베테랑처럼 보이려고, 씨.
오. 오. 그렇지.
이런 거 있지? 맞지?
급하게 하려 하지 마라, 씨. <laughs> 빠르게 하고 싶어가지고. 네가 내랑 같냐? 이 자식아. 이제 조금 들러봐. 조금 들러봐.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들러봐, 됐다, 됐다. 됐어.